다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전국 그리고 전 세계 각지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두 번째 비전인 화목하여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여름 행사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싱글 수련회가 있습니다. 우리 싱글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냥 간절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말씀의 빛을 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민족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모든 나라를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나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모든 곳에서 수고하신 우리 선교사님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사역에 어려움 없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도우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선교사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울산시민교회 화목하여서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서로 간의 용서와 사랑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을 잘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주말에 우리 싱글 수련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풍성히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따라서 살기로 다짐하며 이 세상에 휩쓸리지 아니하겠노라고 다짐하며 주님 말씀 안에서 온전한 삶의 회복과 영혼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순서마다 지켜주셔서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세상에 사탄에게 빼앗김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풍성히 부으시는 그 말씀의 능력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귀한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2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12장 1절부터 6절까지 우리 12장 전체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이사야서 12장은 이사야 1장부터 12장까지의 결론에 해당하는 본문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을 들었듯이 우리가 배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깨어지고 또 우리의 존귀함이 깨어진 상태에서 오늘 본문에 와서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면이 본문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과 4절에 보면 그날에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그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아름다운 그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시는 이유는 반드시 정당한 원인이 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갑작스러운 분노로 내가 발로 책상을 걷어차고 나서 그 발이 아픈 것이 즉각적으로 회복되길 바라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것, 우리의 실수, 우리의 죄로 인한 심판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심판에 대한 결과를 다 치르게 하신 뒤에 우리에게 회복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죄와 불의가 처벌된 이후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하나님의 위로가 등장합니다. 그날이 되자 하나님께서 진노를 그만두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주께서 전에는 노하셨지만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선다. 이제 주께서 나를 안위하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진노가 돌아선 것을 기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1절 하반절에 내가 주께 감사하겠다. 그리고 2절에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다. 내가 신뢰하며 두려움이 없다. 주님은 나의 힘이고 노래고 구원이시다 라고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징계하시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징계하십니다. 우리가 잘못한 실수들이 온전히 다 치러진 후에 다시 우리를 건지셔서 우리 입에서 감사와 찬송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지나가다가 TV에서 최근에 나왔던 어떤 방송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집에 아기가 3명이나 어릴 적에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더라고요. 24개월, 15개월 밖에 안 된 아기들이 항상 응급실에 실려갔다가 갑작스런 심정지로 뇌사로 이렇게 아기들이 죽는 모습들을 보면서 수상하게 여겼던 수사관이 어떻게 된 것인지 알아보았더니 이 아이의 엄마가 이 아기를 통해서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수시로 이 아기를 괴롭히고 아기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사건이 있었던 것을 TV에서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이 아기의 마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머니가 계속해서 자기의 입을 막고 숨을 못 쉬게 만듭니다. 자기에게 뭔가 상한 것을 먹이고 잘못된 젖병에서 아무것도 소독되지 않은 더러운 것들을 먹이면서 내가 장염에 걸리게 하고 내가 아픔 가운데 살게 합니다. 이 아이는 이 어머니에 대해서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도대체 왜 이런 고통과 나에게 왜 이런 심판을 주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나 있겠습니까? 이 어머니가 얼마나 흉악했던지 이 아기가 몸이 좀 건강해서 병이 잘 걸리지 않자 일부러 숨을 막게 하면서 얼굴이 시퍼렇게 뜰 때까지, 아이가 죽기 직전까지 아이를 괴롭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서 보험금을 계속 타다가 이 아기가 스스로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자기 의사 표현을 할 수 있을 때가 되자 결국 병원에서 입을 막아서 뇌사 상태에 빠지게 만들어서 사망보험금까지 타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세상 그리고 사탄에게 휩쓸림을 받으면 이렇게 됩니다. 사탄이 우리를 징계하고 우리의 삶이 꼬이게 만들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살게 하고 우리가 슬픔과 아픔 가운데 살게 하는 이유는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는 것이 본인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외쳤듯이 하나님을 영원토록 신뢰한다고 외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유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때로는 삶에서 어려움을 겪고 우리가 때로는 아픔을 겪고 잘못된 상황들 가운데서 눈물 흘리고 고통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회복되길 바라시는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사랑을 고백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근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는 날은 반드시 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송이 터지게 하시는 날은 반드시 옵니다. 사탄과 세상은 그 날이 오지 않도록 우리를 끝까지 괴롭히고 끝까지 아픔 가운데 허덕이게 하다가 우리가 세상에서 사라지게끔 만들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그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하는 결과를 낳았더라도 다시 하나님께서는 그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은혜로 우리를 온전히 회복하고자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러 옵니다. 하나님, 이 일이 왜 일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때도 있고 이 고통이 빨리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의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긍휼로 그날을 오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서 칭송받아야 할 존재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유능해서 우리의 고통 가운데서 우리 스스로를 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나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송, 그리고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날을 기대하시면서 또 그날 가운데서 내 입에서 감사와 찬송이 나올 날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복하길 원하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서길 원하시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나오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이 다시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우리를 계속해서 죽음 가운데로 끌고 가지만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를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영원토록 신뢰하는 두려움이 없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그날까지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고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은혜, 긍휼하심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